오늘 해볼 게임은 광고에서 많이 보이는 게임. 야, 게임 존나 쉽네. 이거를 왜 이렇게 박을랑 말, 어떻게 광고 게임 안에 또 광고 게임을 넣냐. 이건 아니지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두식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제가 최근에 들어 틱톡 쇼츠 같은 거 이렇게 쫙 하고 내리고 보는데 요즘에 이런 광고 게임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. 아, 또 이런 게임을 잘하면 몰라요. 이거 중간에 하다가 막 예를 들어 1과 10 중에 고르시오 하는데 갑자기 10으로 갈라다가 1로 가고 이러더라고. 일단은 자료화면 한번 보시고 오시죠. 보셨죠? 이런 식으로, 에? 광고를 자꾸 이제 킹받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안 누르겠어. 나라도 다운받아서 한 번쯤 해보고 싶을 거야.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게임 광고 영상에서 많이 나오는 게임인데 광고 아닙니다. 예, 광고 받을 일 아직 없습니다. 내가 봤을 땐 그냥 홍보 목적으로 일부러 화나게 만들어가지고 다운을 받으려고 하게 만든 것 같아. 가보자. 이렇게 이거 또 피한다고 이렇게. 예, 저는 제대로 하겠습니다. 뭐야, 렉 걸려, 렉 걸려. 오케이, 4피플. 자, 권총 먹었습니다. 권총. 광고 같은데 보면 이것도 사람 이렇게 죽이다가 피하거든. 오케이. 10. 오케이. 뭔지 모르지만 잘 가고 계셔요. 아, 죽었네요. 일단 계속 해보겠습니다. 별 다른 건 없나? 자, 5! 50년! 아, 자, 50년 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? 125년. 200년. 아, 이게 약간, 아, 약간 툭툭 끊기는 느낌이 있는데, 이게 마우스로 해가지고 약간 좀 버벅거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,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아무튼 이런 식의 게임인 것 같아요. 솔직히 그냥 이런 거 보면 별거 없거든요. 그냥 야, 게임 존나 쉽네. 이거를 왜 이렇게 박을랑 말랑. 나 끝난 줄 알았어. 오케이. 이게 어쨌든 여기 지점까지만 도착하면은 이렇게 죽어도 그냥 클리어 된 것 같습니다. 아이, 광고 죄송합니다. 아무튼 저기 지점까지만 가면은 그냥 클리어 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 모바일 게임 특 광고 겁나 많이 나오고. 예, 일단 클리어 했습니다. 또. 자, 일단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300년. 그 다음에 곱하기, 일단 이 앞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그냥 다 먹어도 좋아. 20년 줄여. 눌러. 오케이, 오케이. 누르니까 사라지고. 2명. 사람 많은 게 좋은 거라니까, 이거는. 일단 플러스 된 거는 믿고 먹는 게 맞아. 네, 이렇게. 아, 이게 계속 가면은 돈을 좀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여기 돈. 또 한 판 하면 광고 뜨고, 한 판 하면 광고 뜨고, 한 판 하면 광고 뜨고, 한 판 하면 광고 뜨고. 야, 어? 왜 자꾸 광고에, 어떻게 광고 게임 안에 또 광고 게임을 넣냐? 이건 아니지. 네, 일단은 오늘 이렇게 솔직히 해본 이유가 뭐냐면은, 뭐 이렇게 그 숏폼으로 계속 보니까 솔직히 막 이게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자꾸 얘가 이쪽으로 가려다가 이렇게 고르더라고. 이렇게 하다 이렇게 고르고. 그래가지고 오늘 화가 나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오늘 이런 광고 게임에 대한 좀 실체를 좀 알아봤습니다. 솔직하게 재미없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